딩모니의 오디오 극장에 잘 오셨습니다. 어서 들어오시죠. 안녕하세요, 딩모니입니다. 여러분 편안한 주말 또 보내셨나요? 자, 오늘은 제가 이탈리아의 폼페이 유적에 대해서 준비를 해봤습니다. 요즘 여의도 더현대에서 이 폼페이 유물전 전시회를 하고 있다고 하는데요. 그렇게 인기라네요. 몇 시간씩 기다려서 봐야 될 정도로 엄청난 인기라고 합니다. 그래서 제가 또 준비를 했죠. 지금부터 이탈리아 폼페이 유적지가 도대체 무엇인지 그 역사를 소개해 드릴 거고요. 또 이 폼페이를 둘러싸고 있는 진실 혹은 거짓 세 가지에 대해서도 제가 소개해 드리도록 할게요. 오늘 끝까지 함께 하셔서 요즘 가장 핫하다고 볼 수 있는 폼페이의 역사에 대해서 꼭 알고 가셨으면 좋겠습니다. 바로 시작하죠. 네, 우리는 또 결론부터 알아야겠죠. 폼페이 유적은 지금으로부터 약 2000년 전에 때는 79년 이탈리아의 베수비오 화산이 폭발을 하면서 이 거대한 화산재에 묻히게 된 도시가 바로 폼페이예요. 즉 화산 폭발로 인해 한순간에 사라진 도시가 폼페이라는 뜻인데요. 하지만 당연히 시간이 흐르면서 이 화산재에 묻혔던 도시 폼페이도 세상 밖으로 등장을 했겠죠. 그런데 여기서 중요한 점은 이 폼페이의 과거 로마 제국의 도시 모습이 그대로 보존이 되어 있었다는 뜻이에요. 그러니까 화산재에 묻혀 있었던 도시였기 때문에 세월의 흐름에 따른 어떤 손상이나 혹은 전쟁의 피해에 따른 무너짐 이슈 이런 게 전혀 없었거든요. 그래서 오늘날 이탈리아 폼페이에 가시면 그 과거 로마 제국의 도시 모습을 그대로 느끼실 수가 있습니다. 자, 그러면 이 폼페이에 대해서 조금 더 알아볼 겸 제가 폼페이의 진실 혹은 거짓도 준비해봤습니다. 첫 번째 진실 혹은 거짓이에요. 폼페이에 살던 시민들은 화산 폭발로 인해 전원 사망했다. 진실 혹은 거짓. 무엇일까요? 정답은 거짓이에요. 당시 화산이 폭발했던 기원 후 79년의 폼페이에서는 한 1만 5천 명 정도의 시민들이 살고 있었는데요. 이 화산 폭발로 인해서 사망한 시민은 한 2천 명 정도, 인구의 10% 정도로 추측된다고 합니다. 그리고 다행히도 나머지 시민들은 탈출에 성공을 했다고 하고요. 보통 이제 화산이 터질 때 바다에서 해일이 몰려온다거나 어떤 쓰나미가 같이 오는 경우가 많대요. 그런데 다행히도 이 폼페이 사건 때는 바다에서 쓰나미도 없었고 해서 많은 시민들이 배를 타고 탈출을 했어요. 하지만 탈출하지 못했던 약 2,000명의 시민들은 화산재에 묻히고 말았습니다. 자, 그럼 두 번째 진실 혹은 거짓은 이거입니다. 이 폼페이가 화산재에 묻히고 난 뒤 다시 발견이 된 때, 세상에 등장한 때는 무려 1000년 이상이 흐른 뒤였다. 진실 혹은 거짓. 뭘까요?
네, 진실입니다. 폼페이에서 대재앙이 일어났던 때가 이 기원 후 79년이잖아요. 그러면서 역사 속으로 폼페이는 완전히 사라져버렸죠. 5m 이상 높이의 이 화산재에 묻혀버렸기 때문에 완전히 잊혀진 도시였습니다. 그러다가 때는 1592년 즈음에 한 건축가 혹은 농부가 땅을 파보다가 이 폼페이의 존재를 재발견하게 돼요. 그래서 거의 1500년 만에 이 묻혀있던 폼페이가 다시 세상에 알려지게 돼요. 그리고 나서 이제 대대적인 폼페이 유적지 발굴 사업이 시작이 된 거는 1748년이었다고 해요. 근데 초창기에는 도굴꾼들 때문에 굉장히 애를 먹었었다고 합니다. 그런데 아직도 여러분 이 폼페이 유적의 발굴은 계속해서 진행되고 있다고 해요. 한 3분의 1 정도 완료됐다고 하더라고요. 그래서 폼페이는 정말 1000년이 넘게 이 화산재에 묻혀있다가 정말 다시 세상 밖으로 등장하게 된 굉장히 특별한 도시예요. 1000년 이상이라는 뜻은 우리나라로 치자면 거의 신라시대 초쯤에 묻혔던 도시가 조선시대 때 드러나게 됐다라고도 볼 수가 있죠. 자, 그럼 마지막 진실 혹은 거짓은요. 폼페이에서 발견되는 사람 유적은 인위적으로 다시 만들어낸 형태이다. 진실 혹은 거짓. 정답은 진실이에요. 그 폼페이 유적을 대표하는 유물은 단연 이 사람 형상을 띠고 있는 유물일 거예요. 이 화산이 터지고 나서 순식간에 이 화산재가 폼페이를 덮쳤기 때문에 2000명에 가까운 사람들이 목숨을 잃었죠. 자, 그런데 1700년대 이 폼페이 유적지를 본격적으로 발굴하기 시작했을 때 이상한 점이 있었어요. 분명히 이 도시 안에 사람의 흔적이라든지 혹은 어떤 사람의 모습이 유적으로 조금이나마 남아 있어야 하는데 한 명도 찾을 수가 없는 거예요. 유적지를 아무리 파봐도 사람의 유적은 전혀 나오지를 않았어요. 그러다가 이 해답을 찾은 사람이 1800년대 등장했던 로마 대학교의 교수였던 주세페 피오렐리라는 분이었어요. 이분이 건물과 건물 사이 등에서 뭔가 이상한 틈을 하나 발견을 하는데요. 그게 너무나 이상해가지고 그 틈에다가 한번 석고를 부어봤어요. 그랬더니 이 석고가 굳으면서 점점 어떤 형상이 드러나기 시작하는데 알고 보니까 이 틈이 바로 사람이 있었던 자리였던 거죠. 그래서 석고가 딱딱하게 굳고 그거를 끄집어내서 보니까 완전한 사람의 형태가 그대로 나왔어요. 웅크리고 있는 폼페이 시민의 모습, 이런 것들이 그때 등장을 하기 시작을 했죠. 제가 오늘 썸네일로 사용한 이미지 같은 모습들이 과거 석고를 부어서 재탄생시켜낸 모습들입니다. 그래서 이 폼페이의 사람 유적은 진짜 그 상태 그대로 계속 2000년 동안 있었던 것은 아니었고요. 사람이 있었던 자리는 계속 유지가 되고 있었는데 이거를 주세페 교수가 석고를 부어보고 나서 아, 이게 사람이 있었던 자리구나 라는 거를 발견을 해냈다. 요렇게 알고 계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그럼 제가 지금까지 폼페이에 관련된 세 가지 진실 혹은 거짓들 소개해드렸는데요. 정리를 해보면요. 폼페이는 과거 화산재에 묻힌 도시였다. 하지만 1700년대부터 본격적인 발굴이 이루어져서 오늘날 많은 부분이 세상에 다시 드러나게 됐고, 그 결과 로마 제국의 모습이 아, 이렇게 생겼었구나를 느끼게 해주는 대표적인 관광도시가 되었다. 뭐 이렇게 정리해볼 수 있을 것 같습니다. 끝! 네, 오늘은 요즘 뜨고 있는 폼페이에 대해서 여러분과 함께 알아봤는데요. 사실 직접 이탈리아에 가서 이 폼페이 유적을 보는 게 뭐 가장 재밌고 신기하겠죠. 하지만 또 지금 더현대에서 폼페이 유물전 전시회를 한다고 하니까요. 여러분 오늘 이야기 듣고 나시고 아, 폼페이 유적이 궁금해지셨다면 네, 뭐 이번 주말을 이용하셔서 더현대 폼페이 유물전 전시회 보시는 것도 제가 추천해 드립니다. 저는 예전에 진짜 이탈리아의 폼페이를 한번 다녀왔던 적이 있어요. 근데 이게 너무 오래전 일이라서 한 초등학교 4학년 때인가 그랬을 거예요. 그래서 제가 뭘 봤는지 기억이 정말 잘 안 납니다. 또 역사적인 배경 지식이 굉장히 없었을 때라서 날씨가 굉장히 더웠던 기억은 또 나네요. 그래서 역시 아는 만큼 보이는 것 같습니다. 뭐 나중에 또 기회가 있길 바라면서 오늘은 여기서 마칠게요. 여러분 오늘도 끝까지 함께 해주셔서 감사드리고요. 유익하셨다면 구독과 팔로우도 꼭 한번 눌러주세요. 감사합니다. 안녕히 계세요.